너 악마의 자식이야. 너 마귀, 네 아비는 어? 아비는 마귀야. 이런데 아멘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. 성도는 그러면서 뭐가 됩니까? 이 은혜를 아니까 오늘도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사랑, 그 긍휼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. 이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, 이걸 안 믿는 자들은 스스로 자꾸 자기 행위를, 행위를 통해서 오늘도 말씀을 읽고 쓰고 적용하면서 나 의로워져야지, 깨끗해져야지, 자기 스스로 뽐내면서 그렇게 산단 말입니다. 음. 한 사람은 감사, 오늘도 이 은혜를 말씀 읽고 어, 내가 이 죄인이었구나. 그런데 이 은혜로 사는 걸, 이 감사를 아는 자고, 그래서 감사하는 인생. 한 사람은 계속 자기가 이렇게 행위로 스스로 깨끗해지려고, 이렇게 거룩해지려고 계속 애쓰면서 나 이만큼 좋아졌지? 나 이만하면 뭐 괜찮은 성도지? 이러면서 살아가고, 그 두 사람은 누가 진짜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인가? 그 말이단 말입니다. 죄인임을 우리는 알고 내가 죄 덩어리 있는데 계속 죄만 노는데 피로 확 덮어서서 이 은혜와 이 긍휼로 사는 자, 이걸 제대로 제 성령 받아야 된단 말입니다. 제대로.